깊어가는 가을을 느끼기 위해 산과 들로 떠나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서울 한복판에서 풍성한 가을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우리 농산물 덕분인데요. 그 현장에 김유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를 봉헌합니다.
시루떡에 고구마, 사과에 참기름까지.
안동교구에서 쌀과 참기름, 들기름, 애호박, 고구마, 단감, 작두콩 볶음, 포도즙, 수수 조청, 꿀과 밀학조를 봉헌합니다.
친환경 농산물과 먹거리가 제대 계단을 가득 채웁니다. 전국에서 생명농법으로 길러진 농산물입니다. 서울대교구 우리농촌 살리기 운동본부는 한 해의 수확을 하느님께 감사드리는 가을걷이 감사미사를 봉헌했습니다. 전국에서 생명농법으로 농사를 짓는 우리농 농부들과 도시의 신자들이 함께하는 자리였습니다. 유기농이라고도 알려진 생명농법은 화학비료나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자연 그대로 재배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며 복된 희망을 품고
그래서 작물의 크기가 작거나 흠집이 있을 수는 있지만 몸에는 더 좋습니다.
음성분회로 농촌 일손 돕기를 갔었습니다.
미사를 주례한 서울대교구 유경천 주교는 도시의 신자들이 생명 농산물에 더 관심을 기울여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논에 들어가 피 뽑는 작업도 했는데요. 안타까운 일은 생명농업의 명맥을 이어가시는 그런 농민들의 숫자가 그리 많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생명농업은 농민들만의 힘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농사는 농민들의 몫이지만 그 농산물을 소비해주는 도시의 신자들이 없다면 그런 농사가 유지될 수 없겠기 때문입니다.
생명농법은 일반 농법보다 농부들의 손길이 더 필요합니다. 그런데 수확량은 더 적고 판로도 마땅치 않아 힘들게 농사를 지어놓고도 제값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우리 농촌 살리기 운동본부는 매 가을걷이 감사미사를 봉헌하면서 그날 전국의 우리농 농부들이 모여 농산물을 판매할 수 있도록 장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13개 교구에서 600여 명의 농민들이 참여해 도시 소비자들을 만났습니다. 유주교는 명동성당 들머리에서부터 성전 앞마당까지 이어진 장터를 일일이 방문하며 농민들을 격려했습니다. 땅을 살리고 작물도 살리고 또 사람의 생명까지 살리는 생명농업. 조금 비싸고 수고스럽더라도 오늘은 생명농산물로 건강한 밥상을 차려보는 건 어떨까요? cpbc 김유리입니다.